켈모리안 연합. 모리아 행성 궤도 지휘선 히페리온.
3라운드. 이제는 깃발이 7개입니다. 그리고 분들은 8분입니다. 8분. 아, 이제는 김장훈 씨하고 홍경인 씨가 굉장히 늦게 들어왔었는데 홍경인 씨가 왠지 불안합니다. 좋습니다. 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식들 이거 담배 끊는 소리 안 들려? 학생놈들이 길거리에서 정신 못 차리고 말이야.
에이, 재수없어, 씨.
뭐? 재수 없어? 니네 어느 학교야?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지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가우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로클라시 순간동수 순간동수 명령 알겠다. 로클라시 순간동수
업그레이드 완료.
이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가우주 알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아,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출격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로클라스 명령. 로클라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코골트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신중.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신중. 코골트라 명령. 명령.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로클라스 이시오.
켈모리안 연합. 모리아 행성 궤도 지휘선 히페리온.
3라운드. 준비! 준비! 출발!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수신 중입니다.
연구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통신 개시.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전송 수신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수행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탐사 준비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이동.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항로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입가이. 이동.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작업 끝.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갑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입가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명령을 내리시죠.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배틀크루즈 가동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도대체 왜 자꾸 분란을 일으키는 겁니까?
아니, 학생놈들이 교복을 입고 길가에서 버젓이 담배 피고 있는데 껍데기 그냥 지나갑니까?
아, 글쎄, 그러면 그걸 말로 잘 타일러야지. 그렇다고 그 선생이 길거리에서 애들하고 같이 쌈박질을 해요?
아이고, 말을 듣습니까, 말을.
그렇다고 애들을 패요?
아, 그럼 내가 맞습니까, 그럼?
하, 참나. 양 선생님, 그럴 정력 있으면 우리 애들이나 좀 간수를 잘하세요.